안녕하세요. 저는 뺑덕이 역을 맡은 손영주입니다.
나가 시방은 나이가 좀 들어갖고 요딱으로 생겼어도 옛날에
정말 요즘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누군가 그 어려움이나 힘든 거를 딱 해결해 줄 수 있는 요술방망이 같은 그런 뺑덕이 역을 제가 맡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좀 후련하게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슈퍼스타 뺑덕에서 심봉사 역할을 맡은 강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올여름 특히나 많이 더웠잖아요. 막 무덥기도 하고 불쾌지수도 높고 짜증나는 일도 많았고 그랬는데 어, 슈퍼스타 뺑덕을 통해서 비타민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심청이 역을 맡게 된 정혜윤이라고 합니다.
신이시여, 우리 불쌍한 아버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과 정말 잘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면 자다 보다 웃음 나올 겸.
저는 변학도랑 땡중 황봉사 역할을 맡은 김윤호라고 합니다.
제가 부산이 보살핀게
어떻게 하면 더 자유롭고 관객한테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을까? 원래 좀 부담 없이 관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인물이 좀 더 관객들한테 좀 감흥을 주거나 호흡하기가 좋잖아요. 그게 고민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홍난이 역할의 홍슬기입니다.
한방인 것이.
교양 없이 폭력으로 하지 말고 우리 정정당당히.
어, 홍난이는 약간 여시 같은 그런 역할이지만 애교스럽고 허당끼가 있는 그런 귀여운 불여우 같은 그런 역할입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서로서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진짜 아이고 아이고 이러지들 말어. 싸우지 여, 싸우 여기 여기 싸우지들 말어.
노맨
심봉사가 코믹적인 요소를 잘 소화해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온 마음을 열고 아니 허리춤에 벨트끈도 풀르고 실컷 웃을 준비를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새로운 마당놀이의 핵이 다시 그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객분들한테 트렌디하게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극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 꼭 보러 와주세요.
예쁜 심청이 보러 오세요.
마당놀이
슈퍼스타 뺑덕이 보러 온 가족이 함께 오세요.
온 가족이 함께 오세요. 꼭이요, 꼭이요, 꼭이요.
죄송합니다.